네, 계속해서 테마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신종플루 관련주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상승 흐름 좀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. 이 밖에 그래핀이나 전자책, 바이오 관련주들도 함께 상승하고 있는데요. 어떤 테마를 봐야 될지 정종현 전문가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정종현입니다.
네, 오늘 테마 어떻게 보시나요?
네, 어제 무사히 만기를 지나는 듯 했습니다만 역시나 1월 달은 역시 수급적인 면에 있어서의 가장 중요도가 높고 또한 이제 더불어서 최근에 제가 말씀드리면서 대형주 쪽의 어떤 움직임보다 오히려 중소형주 쪽에서의 움직임이 더 좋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많이 말씀드린데요. 일단 그런 흐름 자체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. 다소간의 어떤 조정 국면은 조금 더 진행될 여지가 좀 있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긍정적인 의견만 나오는 것을 시장에서 어떤 믿고 투자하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. 자, 일단 그런 와중에 있어서의 테마주의 움직임도 상당 부분 금일 또 활발한데요. 좀 전에 앵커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이 유행성 독감 관련된 테마주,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가 아니라 미국에서 최근에 이 독감이 아주 강하다고 하죠. 그로 인해서 금일 일단 손세정제 판매업체인 파루가 이미 상한가에 진입해 있고 대한뉴팜이 9%대, VGX 인터가 8%대, 중앙백신 같은 경우도 5%대까지 오르면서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그 밖에 몇몇 이제 제약 바이오 관련 종목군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관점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더불어서 이 CES 세계 최대 가전쇼에서 이 삼성전자가 이 flexible OLED 디스플레이를 이제 공개를 했죠. 일단 아직은 시제품은 아닙니다만 아무래도 이러한 부분이 진행되는 가운데 플렉시블 디스플레이 관련되는 테마주가 여전히 좀 강세입니다. 물론 선도적으로 움직였던 테라세미콘이라든가 몇몇 종목군들은 단기 상승에 대한 부담감이 좀 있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조금 이제 주가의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만 플렉시블 디스플레이의 어떤 수혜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그래핀 관련 종목군들, 특히나 오늘 동진쎄미켐이라든가 로엔케이라든가 이런 종목군들이 점진적인 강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 밖에도 삼성전자와 LG전자가 대규모 투자를 발표하면서 투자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, 대체적으로 모두 다 이제 반도체 전공정, 후공정 장비주, 그 밖에 AM, OLED 관련된 종목군들, 이런 쪽에서의 상승세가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고요. 신정부 투자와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도 물론 이제는 정치 테마라고 좀 엮기는 조금 애매합니다만 아무래도 투자의 어떤 확대 가능성에 대해서 강세를 기록하고 있는 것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그중에 대기업 투자 테마 보자고 하셨는데요. 삼성과 LG의 투자 수혜를 입을 만한 종목들 어떤 게 있을까요?
예, 일단 이것은 사실상 제가 지난해 이제 연말 12월 마지막 주에 삼성전자의 어떤 실적 발표와 거기에 따른 투자의 어떤 수혜주 그리고 CES 수혜주 이미 한 2, 3주 전에 대부분 다 체크를 해드렸던 종목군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테라세미콘이라든가 추천드렸던 몇몇 종목군들은 주가의 상승률이 이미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. 근데 현 시점에서 다시 사야 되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이 아마 고민들을 하실 텐데 일단은 이제는 조정이 나오면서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뭐 추격 매수하시는 거는 이제 거의 불가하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더불어서 이번 주를 기점으로 다음 주 시장이 다소 조정권역의 움직임을 기록할 가능성이 제가 볼 때 상당 부분 높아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형주 쪽에 대한 접근보다는 아무래도 중소업체군 쪽에 대한 우위가 가능성이 좀 크지 않나라고 좀 보여집니다. 삼성전자가 약 한 50조, LG전자도 한 30조 가량의 대규모 투자를 일단 발표한 상황인데요. CES 가전전시에서도 많은 부분이 언급이 됐습니다만, 그냥 새로운 어떤 디지털 기기의 출시에 대해서 기대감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 자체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단적으로도 뭐 한 3, 4월경에 출시가 될 갤럭시 4라든가 아니면은 뭐 장기적으로 플렉시블 디스플레이 쪽에 대한 기대 뭐 이런 것들이 작용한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. 다만 중소업체군들은 이 분기별 실적이라고 하는 부분이 사실 증권사에서 나오는 부분하고 정확하게 맞아떨어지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뭐 당초에는 좋을 거라 전망했다가 막상 까보니까 아, 실적 안 좋다 뭐 이렇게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중소업체군들은 오히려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물론 중요합니다만 반대로 이제 4분기 쪽 실적이 좀 부진할 것 같다라고 얘기가 돼서 주가가 아예 떨어진 상황에서의 공략을 하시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나라고 좀 보여집니다. 금일 관련 종목군에서는 나노스와 덕성이 최근에 좀 많이 부각되지 않았던 종목인데 갤럭시4의 새로운 부품주로 선택이 됐다라는 뉴스가 나오는 가운데 급등세를 보여줬고, 반면에 인터플렉스라든가 멜파스 아직은 확실치 않습니다만 탈락이 됐다라는 소식에 주가가 좀 곤두박질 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좀 명암이 많이 엇갈리고 있고요. 그 밖에도 최근에 유진테크라든가 AP시스템 꾸준하게 잘 올라왔고요. 테라세미콘이라든가 ICD 주가에 조금 등락이 엇갈리고 있습니다만 뭐 단기 상승폭이 좀 과대하다라면은 당연히 좀 쉬어가야 될 것이고, 그렇지 않다라면은 여전히 상승에 대한 움직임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뭐 일진 디스플레이를 포함한 종목군들도 관련된 종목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덕성 흐름이 아주 좋네요. 오늘 공략주는 안 들고 오셨는데요. 이전에 말씀해 주셨던 종목 가운데 테라세미콘이 2만 원 목표가에 이미 도달을 했고요. 일진디스플레이는 그때 목표가를 25,000원으로 주셨는데 보유하신 분들은 계속 그 구간까지 바라보면 될까요?
네, 일단 뭐 테라세미콘은 제가 드린 가격보다도 5%가 더 올라서 21,000원대까지도 올라왔었는데, 그 가격대가 일단 뭐 2만 원대 이상에 대한 부분은 추격 매수는 하지 말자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드렸는데요. 일단은 보유하신 분들은 좀 차익 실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같은 관점에서 OCI도 마찬가지입니다. 전일도 이제 뭐 폴리실리콘 가격 급등이라고 하는 뉴스가 많이 나오긴 했지만 결국엔 19만 원대 이상에서는 추격 매수해봐야 먹을 게 별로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진 디스플레이는 아직은 뭐 상승 추세를 조금 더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가격대라고 좀 보여지기 때문에 뭐 추가적으로 조금 더 보셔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네, 전문가님 말씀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새로운 공략주는 없습니다. 다만 이전에 공략이 나갔던 종목들 다시 한번 AS 해봤습니다. 테마 나우였습니다.